안녕하십니까. 양주시장 강수현입니다. 유튜브 영상을 통해 24만 양주 시민들을 비롯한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평화통일을 위한 준비와 그 과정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인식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한때 남북 통일을 우리 모두가 바라고 꿈에도 그리는 소원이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대를 거듭 지나면서 이제는 흘러간 유행가처럼 우리에게서 멀어진 듯한 통일이라는 숙어는 좀처럼 와닿지 않고 멀어진 듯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헌법에도 명시되어 있듯이 대한민국은 평화적 통일을 지향하는 국가적 소명을 가지고 있으므로 우리에게 평화적 자유통일이란 선택이 아닌 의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평화통일이라는 중차대한 과제의 달성을 위해서는 남북관계 정립, 경제 여파 검토, 철저한 준비가 있어야 하겠지만 그에 앞서서 과연 통일이 필요할까라는 의문을 넘기 위해 사회 구성원들의 통일을 긍정하는 사회적 합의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통일은 어떻게 인식하여야 할까요? 이는 통일이라는 목적지가 있다고 비유할 때 현재 대한민국의 위치는 어디에 있으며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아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이런 인식을 가진 분들이 한 분 한 분 늘수록 통일을 향한 우리의 추진력이 커질 것입니다. 따라서 통일을 목적하고 제대로 인식하려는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고 이끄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닌 우리 모두가 통일을 향해 나아가는 범국가적 원동력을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양주시 공직자들은 통일인식을 함양하고자 매년 통일 대비 전문 행정인 양성교육을 수강하고 있습니다. 남북 간 문화, 경제적 교류 현황과 남북의 올바른 통합 방향에 대해 학습함으로써 통일 대한민국의 미래에 우리 공직자들이 충분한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양주시 공직자의 노력이 지역사회 구성원의 통일인식 함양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통일의 사회적 합의는 어디서부터 실마리를 찾아야 할까요? 저는 우리 사회에 함께 생활하시는 북한 이탈 주민을 배려하고 인정하면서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양주시에는 현재 북한 이탈 주민 157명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성공적으로 정착해서 일반 주민들과 다름없는 평범한 삶을 꾸리고 계신 분이 있는가 하면 많은 분들이 나고 자란 고향 땅을 떠나와 너무도 다른 우리나라의 사회와 문화 적응에 현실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북한 이탈 주민들이 기존의 몸에 배인 관습에서 벗어나 사회 적응에 노력이 필요한 건 사실이지만 보다 원활하고 안정적인 적응을 돕기 위해서는 주변 여러분들의 따뜻한 배려와 관심을 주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우리 사회에 바로 서게 된다면 통일 이후 남북 주민 간 교류 시에 서로 간의 완충 역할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라는 통일 이념하에 통일을 제대로 인식하고자 하는 의지를 갖고 서로 배려하는 사회가 정착된다면 통일은 충분히 가능할 것이며 생각보다 빨리 올 것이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우리 모두의 노력이 통일 대한민국 실현에 큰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고 또 마음 깊이 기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진대학교 학생들과 모든 분들께 통일에 대한 올바른 인식의 함양과 북한 이탈 주민들에 대한 배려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가정의 평화와 행복이 항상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